안녕하세요. 오늘은 MCP와 A2A라는 요즘 AI 분야에서 화제가 되는 두 가지 개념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이름만 들으면 좀 어려워 보이지만 쉽게 풀어서 설명해 드릴게요. 혹시 스마트폰 충전하실 때 USB-C 같은 표준 포트를 쓰는 것 아시죠? 또는 친구와 채팅할 때 같은 메신저 앱을 써서 대화할 수가 있잖아요. 바로 이런 표준화된 연결과 소통 방식이 AI 시대에서도 등장하고 있는데, 그 주인공이 MCP, 모델 컨텍스트 프로토콜이랑 A2A, Agent to Agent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이 둘이 무엇이고 어떻게 다른지 학생도 이해할 수 있도록 일상 비유를 들어가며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MCP부터 살펴볼까요? MCP는 앤트로픽이라는 AI 기업이 주도해서 만든 개방형 표준 프로토콜인데, 쉽게 말해서 AI 모델한테 맥락을 제공하는 표준 규칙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뭐 말로만 하면 어려운데요. 현재의 AI, 특히나 대형 언어 모델, LLM이죠. 그런 것들은 똑똑하긴 하지만 필요한 정보를 외부에서 가져오거나 도구를 사용할 때 일정한 방식이 없으면 어렵습니다. MCP는 이러한 어플리케이션과 AI 모델 간의 소통을 위한 약속을 만들어줍니다. 앤트로픽은 MCP를 AI 애플리케이션을 위한 USB-C 포트라고 비유를 했는데요. USB-C 포트 덕분에 기종에 상관없이 같은 선으로 충전하고 데이터를 주고받을 수 있듯이 MCP도 다양한 외부 데이터 소스나 도구를 동일한 방식으로 연결해주는 표준 인터페이스입니다. 예를 들어서 MCP가 없다면 어떤 AI는 파일을 읽기 위해서 A라는 방식, 또 다른 AI는 B라는 방식을 쓰고 있었다면 매우 혼란스럽겠죠. 하지만 MCP 덕분에 파일 시스템, 데이터베이스, 웹 API 같은 외부 도구나 데이터를 AI에 연결하는 방법이 한 가지 규칙으로 표준화가 됐습니다. 결과적으로 개발자들은 AI에 새로운 도구를 플러그인 하듯이 쉽게 붙일 수도 있고, AI도 필요한 정보를 마치 손쉽게 참고서나 계산기를 꺼내듯이 활용할 수 있게 됩니다. 요약하면 MCP는 AI에게 필요한 외부 지식과 도구를 안전하고 일관된 방식으로 제공해주는 연결 규칙, 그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렇다면 이번에 새로 공개된 구글의 A2A는 구글이 제안한 개방형 표준 프로토콜로 이름 그대로 에이전트와 에이전트 사이를 연결하는 데 초점을 맞추고 있습니다. 즉, 여러 에이전트들이 직접 대화하고 협업할 수 있게 해주는 통신 규약인 거죠. 구글이 지금 발표를 했죠. 무려 50개가 넘는 기술 파트너 기업들이 참여해서 표준으로 밀고 있습니다.
이 중에서는 저희가 메인으로 홍보를 하고 있는 랭플로우의 모회사인 데이터스택스도 포함이 되어 있고요. 아무튼 조금 더 기술적으로 말씀드리자면 A2A 프로토콜을 준수하는 에이전트들은 서로를 발견하고 정보나 요청을 주고받는 표준 방법을 갖게 됩니다. 한 에이전트가 자신의 명함을, 그러니까 자신의 할 수 있는 정보 같은 거를 포함한 명함을 공개를 해서 자신이 무슨 능력이 있는지 알린다면 다른 에이전트가 그 명함을 보고 협업을 요청하는 식입니다. 그리고 이 두 에이전트는 서로 메시지를 주고받으면서 뭐 A를 해줘, 결과는 여기 있어 같은 식으로 과제를 분담하고 순서를 조율할 수 있습니다. 구글 측 설명에 따르면 A2A를 통해서 에이전트끼리 직접 대화를 하고 안전하게 정보를 교환하고 각자 잘하는 일을 나누어서 수행할 수 있게 됩니다. 위 그림은 A2A 프로토콜로 두 에이전트가 연결된 모습을 나타냅니다. 초록색 상자가 클라이언트 A, 노란색 상자가 원격 에이전트 B로 양방향 화살표로 A2A 통신이 이루어집니다. 아래 파란 상자에서는 A2A를 통해서 에이전트들이 JSON 형태의 에이전트 카드 능력을, 이게 명함이죠? 이걸 광고하고 서로 메시지를 보내 맥락 정보나 응답 지시, 작업 지시 등을 주고받으면서 협업한다는 설명이 적혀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MCP와 A2A는 무엇이 다를까요? 둘 다 AI 능력을 확장하고 여러 시스템이 함께 돌아가게 한다는 점에서는 비슷한 목표를 가지는데, 하지만 초점과 역할이 분명하게 다르죠. 간단하게 정리하면 다음과 같습니다. MCP는 하나의 에이전트가 필요한 외부 도구나 데이터에 접근하도록 돕는 프로토콜이고요. A2A는 여러 AI 에이전트끼리 직접 소통하고 협업하기 위한 프로토콜입니다. 즉, 에이전트와 에이전트 간의 대화를 막습니다. 각 AI가 독립적인 이제 동료처럼 행동을 하면서 서로 역할을 분담해서 일을 할 수 있게 해주죠. 예를 들어서 한 에이전트가 다른 에이전트한테 너는 이거를 처리해줘 라고 부탁하고 결과를 받아서 활용하는 식이죠. 이처럼 MCP는 도구 연결, A2A는 에이전트 협업에 특화되어 있습니다. 실제로 구글도 A2A는 앤트로픽의 MCP를 보완하는 프로토콜이라고 밝혔고요. 용도가 구분되지만 함께 쓰이면 시너지가 날 것이라고 설명도 했습니다. 특히 요즘에 agent to agent 시대라는 말이 점점 많이 나오고 있는데, 이는 에이전트끼리 협업하는 A2A 개념을 가리키고 있고요. MCP처럼 표준화된 도구 연동까지 더해지면 훨씬 강력한 AI 생태계가 만들어지겠죠. 위해서 자동차 정비소를 예로 들어보겠습니다. 가까운 미래의 자동차 정비소에서 사람 정비공 대신에 AI 에이전트 정비사들이 일한다고 상상해 봅시다. 우선 고객 역할의 AI나 사람이 차에서 이상한 소리가 나요 라고 문제를 설명하면은 정비사 에이전트는 그 내용을 받아들입니다. 여기서 손님과 정비사 에이전트 사이의 대화는 A2A 프로토콜로 이루어졌다고 할 수 있겠죠. 왜냐하면은 손님도 하나의 에이전트로 보고 정비사 AI와 질문을 또 답변을 주고받는 과정을 표준화된 방식으로 진행할 수 있으니까요.
대화가 진행이 되면서 정비사 AI는 왼쪽 바퀴 사진을 보내주세요 라고 부탁하거나 진단을 위해서 다른 전문가 AI 에이전트와 상의할 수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엔진 전문 AI한테 정보를 물어보거나 필요한 부품을 주문하려고 부품 공급 에이전트한테 연락할 수도 있겠죠. 이러한 에이전트와 에이전트 간의 협업이 바로 A2A로 가능한 부분입니다. 이제 문제가 진단이 돼서 실제로 차를 고쳐야 된다고 가정을 해볼까요? 정비사 AI는 차를 들어 올리는 기계나 렌치 같은 정비 도구들을 직접 다뤄야 되죠. AI의 혼자 힘으로는 물리적인 장비를 움직일 수가 없으니까 차고에 있는 로봇팔이나 리프트 같은 도구들이 MCP 프로토콜과 AI로 연결되어 있다고 가정을 합시다. 그렇다면 AI는 MCP를 통해서 자동차 리프트야 차량을 2m 높이로 올려줘 또는 로봇팔아 4mm 드릴로 나사를 조여줘 같은 명령을 표준화된 명령으로 보낼 수 있습니다. 각 도구들은 MCP 표준을 따르기 때문에 AI의 지시에 맞춰서 안전하게 작동하고 혹은 필요하다면 반대로 도구가 AI한테 현재 상태 정보를 전달하는 것도 가능하죠. 이처럼 A2A는 에이전트 사이의 대화, MCP는 에이전트와 도구 사이의 연결로 둘 다 쓰이니까 정비사 AI들이 알아서 고객 응대부터 문제 진단, 부품 주문, 차량 수리까지 유기적으로 협업하면서 작업을 완수할 수 있는 거죠. 정리해보자면 MCP는 AI와 도구의 만국 공통 언어이고 A2A는 AI와 AI의 만국 공통 언어입니다. MCP를 통해서 AI들은 필요한 데이터를 자유롭게 얻고 A2A를 통해서 서로 머리를 맞대고 협업할 수 있게 되죠. 이러한 프로토콜들이 중요한 이유는 표준이 생겨야 다양한 개발자와 기업들이 각자 만든 AI와 도구들이 한데 어우러져서 작동하는 생태계를 만들 수 있기 때문이에요. 비유하자면 모두가 같은 규격의 레고 블록을 쓰기 때문에 각기 다른 화사가 만든 블록들도 한데 모아서 거대한 구조물을 지을 수 있는 것과 같죠. 앞으로 MCP와 A2A 같은 프로토콜이 널리 쓰이면 우리 일상 속 AI 에이전트들은 이제 서로 소통하고 협력하면서 훨씬 똑똑하고 유용한 도움을 줄 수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개념을 실질적으로 사용하려면 코딩을 배워야 됩니까? 그건 아닙니다. 저희가 홍보를 하고 있는 LangFlow 같은 경우엔 드래그 드랍으로 실제 MCP나 A2A도 직접적으로 GUI를 통해서 활용을 해보실 수가 있고요. 모든 강의는 무료로 제공되기 때문에 AI 시대에서 늦춰지지 않도록 모두 열심히 AI 공부를 해봅시다. 감사합니다.